안녕하세요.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입니다. 지난주 새벽 3시 제 핸드폰이 울렸어요. 동네 헬스장에서 알게 된 68세 김아저씨셨는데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레인 씨, 새벽에 깨서 다리에 쥐가 났는데 30분이 지나도 안 풀려요. 평소엔 금방 괜찮아졌는데 오늘은 뭔가 달라요.
저는 바로 119에 연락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재활 전문가께 미리 들었던 내용이 떠올랐거든요. 다리쥐가 오래 지속되고 통증이 심하면 혈전이나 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다고요. 다행히 김아저씨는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받았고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조금만 더 늦었으면 혈전이 심장이나 뇌로 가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 다리에 쥐 나는 거 그냥 나이 들면 그러려니 하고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다리쥐가 더 자주 나는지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원인은 근육 피로와 운동량 불균형입니다. 낮에 갑자기 무리한 활동을 하거나 반대로 하루 종일 앉아만 계시면 근육이 제대로 쓰이지 않아요. 그러면 밤에 자는 동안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쥐가 나는 거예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근육량이 줄어드는 시기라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60대 이상은 근육이 젊을 때보다 30% 이상 줄어들어 있어서 같은 활동을 해도 근육에 가는 부담이 훨씬 크다고요. 두 번째는 수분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끼게 돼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안 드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우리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려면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전해질이 필요한데 수분이 부족하면 이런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서 쥐가 나기 쉬워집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저녁에 물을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새벽에 다리쥐를 부르는 주범이에요. 내과 전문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밤사이 최소 6, 8시간 동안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근육도 경직되기 쉽다고요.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위험한 원인은 바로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혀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다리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근육이 산소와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죠. 순환기내과 전문의께 확인해 본 결과 이런 상태에서 다리쥐가 자주 나고 특히 통증이 오래 지속되면 혈전이 생겼을 가능성을 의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혈전은 혈관 속에 생긴 피떡인데 이게 떨어져 나가 심장이나 뇌로 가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로 작년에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72세 박 할머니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새벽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나이 들면 그러려니 하고 참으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다리가 부어오르고 색깔이 달라지는 걸 보고 병원에 가셨는데 심부정맥 혈전증 진단을 받으셨답니다. 의사 선생님이 조금만 더 늦었으면 폐색전증으로 이어질 뻔했다고 하셨대요. 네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고혈압약, 콜레스테롤약, 이뇨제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약들이 체내 전해질 균형을 깨뜨리면서 다리쥐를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이뇨제는 소변으로 칼륨과 마그네슘을 배출시키기 때문에 근육 경련이 생기기 쉽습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께 문의해본 결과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절하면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약을 드시고 계신데 다리쥐가 자주 난다면 꼭 담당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 다섯 번째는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이불을 너무 무겁게 덮거나 발끝이 아래로 처진 채로 주무시면 종아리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돼요. 그러면 새벽에 갑자기 근육이 수축하면서 쥐가 나는 거죠. 재활운동 트레이너께서 이런 조언을 해주셨어요. 자기 전에 발목을 몸쪽으로 당기는 스트레칭을 해주고 잘 때는 발끝이 편안하게 유지되도록 쿠션을 받쳐주면 좋다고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응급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첫 번째, 윗입술 꼬집기입니다. 윗입술과 코 사이, 그러니까 인중 바로 위쪽을 손톱으로 3번 꼬집어주세요. 이 부분은 경혈자리라서 근육 경련을 빠르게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통증의학과 전문의께 확인해본 결과 신경을 자극해서 근육 긴장을 순간적으로 풀어주는 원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기기입니다. 쥐가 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손으로 잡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천천히 해야 한다는 거예요. 갑자기 세게 당기면 근육이나 인대가 다칠 수 있습니다. 시니어 피트니스 코치께서 이렇게 조언하셨어요. 10초 정도 천천히 당기고 5초 쉬고 다시 반복하세요. 3, 5회 정도 하면 대부분 풀립니다. 세 번째, 종아리 마사지와 지압입니다. 쥐가 난 부위를 양손으로 감싸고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마사지해주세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종아리 뒤쪽 중앙, 무릎과 발목의 중간 지점을 엄지손가락으로 50초씩 눌러주면 통증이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네 번째, 온찜질로 순환 개선하기입니다. 쥐가 풀렸어도 통증이 남아있다면 따뜻한 물수건이나 온찜질팩을 10-15분 정도 대주세요. 근육이 이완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회복이 빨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만약 다리가 부어오르거나 색깔이 변하거나 통증이 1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응급실에 가세요. 이건 단순 쥐가 아니라 혈전이나 심각한 혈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순환기내과 전문의께서 강조하신 게 있어요. 다리 쥐와 함께 호흡 곤란, 가슴 통증, 어지러움이 있다면 폐색전증 가능성이 있으니 119를 부르라고요. 이건 몇 분 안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이제 예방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실천하시면 다리쥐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첫 번째, 올바른 수면 자세와 스트레칭입니다. 자기 전에 5분만 시간을 내서 종아리와 허벅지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서 종아리를 늘려주는 동작, 의자에 앉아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자실 때는 발끝이 아래로 처지지 않게 발목 밑에 얇은 쿠션을 받쳐주세요. 체형 교정 트레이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발목이 90도로 유지되면 종아리 근육이 이완된 상태로 잠들 수 있어 쥐가 훨씬 덜 난다고요. 두 번째, 하루 1.52리터 수분 섭취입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물을 드셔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식사 전후로 한 잔씩, 자기 2시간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 드시면 좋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녁 7시 이후에는 물을 조금씩만 드시고 대신 낮 시간에 충분히 마시세요. 노년내과 전문의께 확인한 결과 수분은 아침부터 오후 6시 사이에 집중해서 섭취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규칙적인 다리 펌프 운동입니다. 앉아 계실 때나 누워 계실 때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밀었다가 반복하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하루에 3번, 한 번에 2, 30회씩 하시면 종아리 근육이 강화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근감소증 관리 트레이너께서 추천하신 운동인데 특별한 장비 없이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하셨어요. TV 보시면서 책 읽으시면서 틈틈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약물 복용 시 부작용 체크입니다. 새로운 약을 처방받으신 후에 다리쥐가 생기기 시작했다면 꼭 담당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 약의 종류나 용량을 조절하면 해결되는 경우가 많아요. 내과 전문의께 문의한 결과 특히 이뇨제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칼륨, 마그네슘 수치를 주기적으로 검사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 간단한 혈액 검사로 확인할 수 있으니 다음 진료 때 요청해 보세요. 다섯 번째, 전해질 보충입니다.
바나나, 시금치, 아몬드, 우유 같은 음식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특히 자기 전에 바나나 반 개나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면 근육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영양 전문가께 상담한 결과 시니어분들은 식사량이 줄어들면서 전해질 섭취도 부족해지기 쉬우니 의식적으로 이런 음식들을 챙겨 드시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어서 마사지나 온찜질할 때 화상을 입기 쉬워요. 온도를 꼭 확인하시고 너무 뜨겁지 않게 조절해주세요. 내분비내과 전문의께서 당뇨 환자는 발 관리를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혈전 용해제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마사지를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멍이 들거나 출혈이 생길 수 있거든요. 부드럽게 쓸어주는 정도로만 하시고 혈전이 의심되면 절대 마사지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세요. 관절염이나 근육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스트레칭할 때도 무리하지 마세요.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는 절대 당기지 마시고 살짝 당기는 느낌 정도에서 멈추세요. 정형외과 전문의께 확인한 결과 통증을 참으면서 스트레칭하면 오히려 근육이나 인대가 손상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증상이 있으면 무조건 병원에 가셔야 해요. 다리쥐가 일주일에 3번 이상 반복된다면 단순 쥐가 아니라 기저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순환기내과나 신경과 진료를 받아보세요. 쥐가 난 후에 다리가 계속 붓거나 색깔이 변하거나 만졌을 때 한쪽 다리만 유독 차갑다면 혈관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즉시 순환기내과에 가세요. 통증이 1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걷기 힘들 정도로 심하다면 응급실에 가셔야 합니다. 특히 호흡 곤란, 가슴 통증, 어지러움이 함께 나타나면 생명이 위험한 상황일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다리쥐는 단순 근육 경련일 수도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혈전이나 혈관 질환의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근육 피로, 수분 부족, 혈액순환 장애, 약물 부작용, 잘못된 수면 자세가 주요 원인이에요. 응급대처법은 위입술 꼬집기, 발끝 당기기, 종아리 마사지, 온찜질입니다. 하지만 통증이 오래 지속되거나 다리가 부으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예방을 위해서는 자기 전 스트레칭, 충분한 수분 섭취, 다리 펌프 운동, 전해질 보충 음식 섭취, 약물 부작용 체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발 나이 들면 그러려니 하고 넘기지 마세요. 작은 신호를 놓치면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예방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2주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몸이 먼저다 채널 운영자 저에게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